소개하죠. 이쪽은 내 아들 민건우, 그리고 이쪽은 이번 메이크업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민소희 씨. 둘이 인사하지?
이름이 민소희라고요?
그래, 놀랬지? 나도 처음엔 소희랑 이름이 똑같아서 많이 놀랬어. 하지만 이것도 인연이란 생각이 들어. 근데 뭐해? 인사 안 해?
예. 안녕하세요. 민건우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민소희입니다.
처음에는 많이 낯설고 여러 가지로 힘들 거야. 건우니가 잘 챙겨주고 도와줘. 그래줄 수 있지?
예.
어머, 이건 무슨 비누야? 향이 독특한데? 어디서 샀어?
좀 아는 분이 만들어줬어요. 어머니 쓰시라고 가져왔어요.
그래? 솜씨가 제법인데?
밥 해먹기도 귀찮아 죽겠는데 어떻게 된 게 돌아서면 밥대야?
아, 죄송해요. 입덧 때문에 도와드리지도 못하고. 아, 제 어머니 부엌에 세워드리고 누워있으려니까 저도 마음 불편해 죽겠어요.
내가 보기엔 그렇게 불편한 것 같지도 않은데 뭐. 그럼 밥이야 입덧 때문에 그렇다 치고 얼굴 마사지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요즘 통 마사지를 걸렀더니 얼굴이 푸석거려서 못 살겠어.
네, 그럴게요. 그렇잖아도 저녁에 얼굴 만져드리려고 했어요. 올라가서 바로 준비해서 내려올게요.
아이고, 낼름 낼름 먹는 거 하고선 언제였으면 이게 말이 돼?
아, 당신 어머니 왜 저렇게 개념이 없어요?
하지 마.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잖아.
어떻게 안 해요? 벌써 침대에 들어 누워 계실 텐데.
걱정 마. 내가 핑계 대줄 테니까. 엄마, 저 죄송한데요. 애리하고 저 외출을 해야겠는데요.
뭐야? 외출?
그게 말이에요. 애리가 소개시켜준 고객이 오늘 만나자고 연락이 왔어요. 공사 문제도 논의하고 결혼 축하 겸해서 저녁을 먹자고요. 웬만하면 안 나가려고 그랬는데 나 이게 정말 너무 큰 손이라서 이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일 때문에 만나는 건데 애리는 왜 데리고 가? 마사지 하기 싫어서 괜히 따라붙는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애리가 엄마 피부 관리한 게 하루 이틀이에요? 생사람 잡지 마시고 마사지는 나중에 샵에 나가서 받으세요.
죄송해요, 어머니. 그 고객이 꼭 저도 나오라고 성화를 부려서요.
가자. 뭐해?
다녀올게요.
아니 저것들이 세트로 뭐 하는 거야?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굴다가 왜 밥 대되니까 나간다는 거야? 도대체 시어미를 뭘 알고 이런 수작을 부려? 어휴.
꿈만 같다. 가슴이 콩당거리고 새로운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는 게 은재하고 살 때는 여자하고 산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
나도 너무 행복해요. 우리 둘만이 같이 있으니까. <laughs>
마누라는 은재 하나로 충분했어. 너는 평생 내 애인으로 살아. 최고의 디자이너 옷만 입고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외식하고 최고의 신상 명품만 갖고 다녀. 네가 내 여자라고 뻐기고 싶을 만큼. 알았지?
걱정 마요. 자신 있어요. 흔해 빠진 아내라는 이름도 얼마나 섹시하고 유혹적인지 내가 꼭 보여줄게요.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요? 도대체 원하는 게 뭐예요? 내 뒷조사에서 의도적으로 우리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요?
아니에요. 건우 씨가 사장님 아들이라는 거 정말 몰랐어요. 정말이에요.
그 말을 내가 믿을 것 같아요? 내가 민뷰티샵 아들인 거야 산부인과 간호사들한테 들었겠죠. 그래서 죽은 내 동생 이름을 이용해서 공모전에 응시했고 어머니한테 강한 인상을 남겨서 대상까지 받았겠죠. 그리고 갈 데가 없다고 사정해서 우리 소희방까지 꿰찬 거예요?
오해예요. 건우 씨한테 민소희란 이름을 들은 건 사실이지만 맹세코 사장님 딸이 민소희라는 건 몰랐어요.
내 동생이 어떤 애인지 당신이 알아요? 우리 소희 바다에 빠져서 자살했어요. 당신이 빠졌던 그 바다에서 같은 날 죽었다고요. 아직 시신도 못 찾아서 장례식도 못 치러줬어요. 근데 그 불쌍한 애를 이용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겠다고요? 소희한테도 어머니한테도 그게 얼마나 못할 짓인지 정말 모른단 말이에요?
미안해요. 그런 사연이 있는 줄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 가서 어머니한테 말하겠어요. 민소희란 이름은 당신 본명도 아니고 나하고 안면이 있던 사이였는데 의도적으로 어머니 회사로 찾아간 거라고.
자, 이렇게 빌게요. 제발 사장님께는 아무 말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놔요. 말해야 돼요. 어머니가 속고 있다고 말할 거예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제 목숨까지 살려주신 분이잖아요. 쫓아내지만 말아주세요. 절 믿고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소희야.
살아있었구나. 어떻게 된 거야? 정말 살아있었던 거야? 어딜 갔다 이제 왔어. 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소희야.
사장님, 왜 이러세요?
미안해요. 내가 헛걸 봤나 봐요. 우리 소희랑 잠옷이 똑같아서 착각했나 봐요.
죄송합니다. 마땅히 입을 옷이 없어서 옷장에 있는 옷 꺼내 입은 건데.
이게 무슨 짓이에요? 누구 허락받고 소희 옷 꺼내입었어요? 누구 맘대로 소희 물건 손대냐고요?
죄송해요. 자는 동안에 잠깐만 입는다는 게.
얼른 벗어요. 당장 벗으란 말이에요!
그만해, 건우야.
어머니.
오랜만에 소희 얼굴 봐서 엄만 좋은데 뭐. 무심한 건 꿈에도 그렇게 안 나타나더니 이렇게라도 얼굴 보여주니 고맙지 뭐. 들어가 자자.
너 이거 슈퍼에서 파는 주스 들고 온 거니? 얘가 나나 네 시아버지는 가공된 주스 안 마셔. 얼른 토마토 갈아서 꿀 하나 떨어뜨려서 가져와.
네, 그럴게요. 어머니, 토마토 주스예요. 어머니가 시키신 대로 싱싱한 걸로 갈아서 내왔어요.
근데 이거 미안해서 어쩌냐. 내가 속이 불편해서 아무래도 녹즙을 마셔야겠다. 네 아버지는 위 안 좋으시니까 마즙 좀 갈아서 내오고. 왜? 싫으니?
아니요, 싫긴요. 금방 갈아서 내올게요.
그리고 오늘 아침은 네가 차려. 몸살기가 있는지 영 몸이 안 좋아서 꼼짝을 못하겠어.
그럼요, 당연히 제가 해야죠.
쟤가 웬일이야? 고분고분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야, 너, 아니 무슨 소리냐? 왜 그래?
녹즙 갈려다가 손이 미끄러져서.
어? 그래서 다친 거냐? 어디 봐봐. 괜찮아? 응?
피는 안 나는데 좀 놀랬어요.
그러게 조심할 일이지. 녹즙기는 왜 박살냈어?
지금 녹즙기가 문제예요. 애리 손이 다쳤으면 어쩔 뻔했어요. 손이 생명인 직업인데 진짜.
그냥 아무거나 먹을 것이지. 수선 떤다 했다. 야, 교빈아, 세개 데리고 2층으로 올라가.
예?
아니요, 아버님. 아침 식사 준비해야 되는데.
아니, 그 정신은 무슨 아침상을 차려. 빨리 올라가서 잠깐 쉬고 있어.
저 아침은 당신이 차리고 세영이 따뜻한 우유 한 잔 데워서 올려다 줘.
뭐예요? 내가 또 아침을 차려요? 아이고, 내가 진짜 못 살아 진짜.
어머니 죄송해요. 냉장고에 마 있으니까 아버님 마집 갈아서 드리세요. 아, 제가 해야 되는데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아휴, 참나.
이게 좋겠네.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매칭 핸드백이랑 구두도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잘 어울리죠, 사장님? 따님분도 옷태가 이쁘셨는데 이분도 몸매가 참 단아하세요.
아, 그렇죠. 참 이쁘죠? 내 딸 소희처럼.
여기가 어디냐?
아, 우리 벨라뷰티 샵이랑 경쟁 관계에 있는 샵이에요. 이곳 사장님이 우리 결혼식에 직접 오셨길래 잠깐 들러서 인사나 하려고요. 자, 교빈 씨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요.
그래.
교빈 씨, 민 사장님이 잠깐 외출 중이어서 기다리는 참이에요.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